안녕하세요. 사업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사업 끌어주는 남자 박재형입니다. 정말 기가 막힌 술 아이디어가 있는데 공장을 차릴 돈은 없고 실력 좋은 양조장에 맡겨서 오이엠으로 내 브랜드를 만들면 어떨까? 아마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해보셨을 겁니다. 제조시설 투자 없이 나만의 브랜드를 가질 수 있는 오이엠은 사업을 시작하는 분들에게는 매력적인 방식입니다. 특히 요즘은 성시경 막걸리 같은 전통주들이 히트를 치면서 많은 분들이 술을 온라인으로 판매해서 대박 상품을 만들겠다는 부푼 꿈을 안고 시작하십니다. 하지만 구십구 퍼센트의 주류 오이엠 사업이 첫 삽을 뜨기도 전에 끝나버리곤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류 오이엠 사업을 꿈꾸시는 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두 가지 주류 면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선 두 가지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유통 전문가 김 대표님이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사업 네트워크와 노하우를 살려서 직접 만든 술을 판매하고자 특정 주류 도매업 면허를 취득했습니다. 그리고 멋진 이름의 막걸리 브랜드도 기획을 했습니다. 김 대표님은 실력 있는 양조장 대표와 계약을 해서 자신의 막걸리를 오이엠으로 생산하는 데 성공을 합니다. 이제 세련된 온라인 쇼핑몰을 만들어서 소비자에게 직접 판매할 일만 남았다고 생각을 했죠. 하지만 그는 곧 청천벽력 같은 사실을 마주합니다. 바로 김 대표님에게는 온라인에서 판매할 권한이 없다는 세무서 담당자의 말을 들었던 것입니다. 왜일까요? 김 대표님이 가진 특정 주류 도매업 면허는 유통을 위한 면허이기 때문입니다. 즉 양조장에서 막걸리를 사와서 식당이나 마트 같은 소매점에 되파는 도매 권한만 있는 거죠. 김 대표님 막걸리의 온라인 판매 권한은 브랜드를 소유한 김 대표님이 아니라 실제 그 술을 빚은 양조장에 있습니다. 김 대표님은 자신의 브랜드를 소비자에게 온라인으로 직접 팔 수 있는 권한이 단 일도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막걸리 브랜드가 자신의 소유라고 생각을 하지만 주류 제조 방법, 주류 상표 신고, 식품 품목 제조 보고는 모두 막걸리를 생산한 양조업체의 명의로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전통주 주류 제조 면허를 가지고 있는 박 대표님의 이야기입니다. 박 대표님은 자신의 양조장에서 막걸리를 직접 만들어서 온라인으로 아주 잘 팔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문량이 너무 많이 몰려들면서 자신의 양조장에서 주문건을 모두 소화하기 어려워졌습니다. 결국 제품이 잘 팔리지 않아서 고민을 하던 다른 양조장 대표와 제품 생산만 대신해주는 오이엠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부족한 생산분을 다른 양조장에서 생산하는 것이죠. 자, 여기서 퀴즈입니다. 박 대표님은 다른 양조장에서 만든 막걸리를 자신의 양조장에서 만든 것과 똑같이 온라인에서 판매할 수 있을까요?
정답은 가능하다입니다. 박 대표님의 제품을 다른 양조장에서 생산하더라도 해당 제품은 여전히 박 대표님의 제품입니다. 이제 차이점이 명확히 보이시나요? 주류 OEM 사업에서 두 면허의 역할은 완전히 다릅니다. 첫 번째, 특정 주류 도매업으로 사업을 하는 경우에는 전통주 업체에서 생산을 하더라도 온라인 판매는 절대 안 됩니다. 두 번째, 특정 주류 도매업으로 OEM 생산을 한다면 결국 법적으로 해당 술의 주인은 양조장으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브랜드, 레시피의 사용 및 판매에 대한 권한을 별도의 계약서로 잘 설정을 해둬야겠죠. 반면 OEM 사업에 있어서는 전통주 제조 면허도 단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시설 투자를 해야 합니다. 전통주 면허가 다른 제조 면허에 비해서는 시설 요건이 완화된 편이지만 그래도 결국 시설 공사를 하고 생산 설비를 들여놔야 합니다. 최소 시설 공사와 생산 설비를 갖추는 것만 해도 최소 천만 원 가량의 투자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이건 탁주 기준이고요. 다른 주류는 갖춰야 할 설비가 많아서 비용이 더 올라가게 됩니다. 두 번째, OEM 생산을 맡긴다고 해도 자체적으로 생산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주류 면허법에는 이 년 이상 주류를 생산하지 않는 경우에는 면허를 취소할 수 있다는 조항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생산이라는 부분은 OEM으로 생산을 하는 건 인정이 안 됩니다. 따라서 소량이라도 직접 생산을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생산시설만 대충 갖춰두고 면허를 받은 다음에 전량 OEM으로 생산해서 판매만 하겠다, 이렇게 하다가는 기껏 받은 면허가 날아갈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도 아직도 주류 면허가 뭔지, 어떤 면허를 받아야 하는지 낯설고 어려운 분들이 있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인 제가 주류 면허 관련 인허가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게 주류 면허 가이드북을 만들었습니다. 가이드북 신청은 영상 하단에 링크를 남겨놓겠습니다. 접속을 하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부터 누르시고요. 이상으로 사업 끌어주는 남자 박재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